네네, 대표님. 네, 저희가 잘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표님 들어가십시오. 네.
대표님 뭘 하셔?
여기 근처에 악성 채무자가 있다고 돈 받아서 오래.
얼마 준대? 꼴랑 이십?
아니, 너랑 나랑 따로 이십 퍼센트.
오, 대박. 근데 진짜 독한 놈이긴 한가 보다. 그 쫌생이 같은 인간이 우리한테 따로 이십 퍼센트씩 챙겨준다고 하는 거 보면.
바로 가자.
전화도 안 하고?
너 바보냐? 그렇게 독한 년이 우리가 전화 오고 가면 집에 가만히 있을 것 같아?
음, 똑똑한데? 아, 야, 같이 가! 아이씨.
너무 예쁘다, 우리 애기. 결혼식에 누구 가줄까? 어? 누구지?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저희 가스 점검 나왔습니다.
어? 온다는 소리 못 들었는데. 그리고 저희 가스 안 쓰고 인덕션 써요.
아, 정기 점검이라서 인덕션 쓰시더라도 일 년에 한 번은 검진 받으셔야 돼요.
아, 귀찮은데. 그냥 나중에 오시면 안 돼요?
어, 저희가 일정이 빠듯해서요. 양해 좀 구할게요.
아, 네. 그럼 알겠습니다.
네네.
너희 뭐야? 가스 점검은 아니지?
아줌마, 점검은 나중에 받으시고. 오, 돈 없다면서 좋은 데 사시네?
나 아줌마 아니거든? 그리고 나 돈 없어. 그러니까 돌아가.
그럼 뭐 돈 갚을 때까지 여기서 같이 살아야지. 들어가자.
여기 한 발자국이라도 들어오면 경찰에 무단주거 침입죄로 신고한다.
아, 네. 꼭 신고하세요. 저희도 바쁜 사람인지라 경찰이 와서 중재해주면 저희야 더 좋죠. 야.
오, 좋네.
아씨, 무슨 말이야.
아! 저기요! 저기요!
예?
화장실 물 좀 내려요.
아줌마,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인 거 알죠? 아껴야 잘 살죠. 그래야 돈도 갚을 수 있고. <laughs> 씨발, 저 존나 웃기네.
아, 뭐 이런 사람 다 있어.
아, 배야. 아이.
아, 아, 시원하다.
저기요!
아줌마도 한 개 먹을래? 어, 존나 맛있는데 왜 안 먹지? 재민아, 이거 먹을래?
아, 꺼져. 야, 너 그리고 똥 쌌으면 손 좀 닦고. 더러워 죽겠어 아주. 아유. 아줌마, 진짜 돈 안 갚을 거예요? 우리랑 이렇게 평생 살고 싶어?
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다 묶여 있어서 줄 돈이 없어. 내가 다음 달에는 꼭 갚을 테니까 그때 와, 어?
와, 어쩜 레퍼토리가 일 년 내내 똑같으시네. 예? 오늘은요, 저 임 사장님이 돈 꼭 받고 오래요. 저희도 월급 받는 처지라 위에서 까라면 까야죠 뭐. 예은아, 두 번째로 가자.
왜? 오케이.
뭐야? 나한테 손끝 하나 대기만 해봐.
에이, 저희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. 손끝 하나 안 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나, 나 준비됐어.
그럼 거기서부터 시작하면서 와.
어. 한번 써볼까? 아.
아! 이게 뭐하는 짓이야? 아, 내가 아끼던 침대가 이거 완전 생또라이 아니야!
음. 어.
뭐야? 뭐야?
아.
아! 뭐하는 짓이야? 아, 아직 할부도 안 끝난 냉장고인데 미친년이!
네가 그러고도 돈을 안 갚을 수 있을 것 같아?
아, 아, 어떡해. 아,
오. 이건 좀 비싸 보이는데?
아, 이것만 제발 돈 갚을게요. 바로 갚을게요.
그럼 지금 바로 계좌로 입금해 주세요.
네네, 네.
입금해드렸어요.
오케이, 입금 확인요. 예은아, 그만하고 가자.
아씨. 아, 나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모르고 약 다 먹었는데. 좀만 더 싸고 가면 안 돼?
아, 진짜 더러워서 같이 못 다니겠네. 그냥 나와.
아이씨. 아줌마 미안. 나도 일이라 어쩔 수 없었어. 그럼 갈게, 안녕.